거리에서 만난 하나님 47번째 이야기. 지금 평양에서는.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것도 6일 만에 창조하시고 7일째는 노동을 쉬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고저 조국의 과업을 멈추고 일요일에 여기 나와 있는 것도 다 수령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니끼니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것이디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아버지,
요한복음 1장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십니다.
야야야야, 저 애미나이를 왜 울간?
이 말씀은 누구시겠습니까? 위대하신 수령님 아니시겠습니까?
야, 그저 연기 잘한다, 야, 저거.
그가 태초에
응?
저거 신용하는 거 이래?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야, 그럼 좀 뭐가 눈물 잘 깨니까. 여기 다 가짜로 신용하는 거인데. 그저거 우리 북조선도 말이야, 이 종교의 자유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자고 본보기로 지은 교회가 이 봉수교회니까 말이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은 깨닫지 못하더라.
그 우리처럼 당 차원에서 불러온 애미나이들 아이가? 응? <laughs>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아이고, 야, 이거 나는 졸리 죽겠다, 야.
야, 그래도 꼭 진짜 같다, 야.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아버지.
해설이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런 거에 알겠음에 동무들 기도하겠습니다.
조심히 가라. 날래 가시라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 눈물이 왜 나오는기요?
아, 깜짝아. 간 떨어질 뻔했네. 누가 울었다고 그럽니까?
기라디 말고 얘기 좀 하오. 나도 동무처럼 당에서 불러서 어쩔 수 없이 나오긴 했는데 그 들으면 들을수록 궁금한 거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 그로.
뭐가 그렇게 궁금합니까? 그냥 다 헛소리 아니가시죠? 종교는 조국을 갉아먹는 썩은 미제 사상입니다. 그냥 자리나 채우시라요.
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찬송가를 부를 때 코끝이 찡하고 고저 예수가 왜 나 때문에 십자가에 죽었다 기런디 모르디만 그거에 아주 중요한 얘기 같다 이 말이요.
동물에 정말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요, 아요, 다 쓸데없는 생각이디. 내래 십자가니 예수니 하도 똑같은 소리를 들으니까니 기린기디 됐어.
그거이 은혜라고 하지요.
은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은 능력이 있고 살아있어서 듣는 자마다 믿음을 주시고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기라요. 그를 믿는 자마다 고저 죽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 이 말이지요.
어찌 안 죽건?
몸은 죽지만 영은 살아서 아버지와 함께한다 이 말이지요. 예수가 그 일을 십자가에서 했다 이 말이지요.
아이, 네 아버지의 수영이 말고 따로 또 있단 말이오?
고고이 아니고 우리 진짜 아버지는 하늘에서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 아버지지요. 한번 마음속에 들어오신 하나님 아버지는 절대로 떠나지 않지요.
아, 예민아 이래 무슨 말을 이렇게 찡하게 하는 거이네. 아, 돌아가신 우리 아바이 생각나는구만. 하나님이 날 어깨 살피네.
더 듣고 싶으면 밤에 몰래 하는 예배에 나오시라요.
아이, 어디 간?
<clears throat> 아, 야, 그 여기서 뭐하네, 그거. 한참 찾았다, 야. <clears throat>
나중에 연락하겠습니다. 기도하겠소.
그래. 그 눈물이나 짜지 말고 그 교회 청소나 잘하라. 이 갓나 이 뭐이래 얘 더럽네 이거.
야, 아이, 더럽기는 그. 야, 네 얼굴이나 잘 씻고 다니라, 야. <laughs> 둘이 그 속닥거려서 연애하네? <laughs> 이 참나.
연애는 무슨 이 갓나 이 더.
<laughs> 아이, 그만하라, 그만. 자, 우리 술이나 한잔 하라, 하자고.
그래. 안 그래도 그 목이 말랐디. 날래 날래 가자.
아이, 근데 와 이러네, 천천히 가라, 야.
빨리 오라.
가짜 교회에서 진짜 신자가 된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1980년대 후반 북한이 종교의 자유가 있는 것처럼 선전하려고 세운 평양의 봉수교회는 신앙이 전혀 없는 진짜 공산주의자들로 신자석을 강제로 채웠습니다. 하지만 설교를 듣고 찬송을 부르면서 그들은 진짜 신자가 되어갔다고 북한을 탈출한 사람들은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서 듣는 자를 살아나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마음의 벽도 허무시고 그 어떤 차갑게 굳은 마음도 뚫고 들어가십니다. 그 말씀에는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셔서 자녀로 삼아주셨는지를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